몰루.
나 마이크 키고 있던 것 같은데?
엄. 일단 나한테 다시 들어와.
됐다.
나한테 다시 들어와. 야, 임마, 나한테 들어와.
네, 포세이큰 나 잡혔어.
빨리 들어오라고.
어, 맞아요, 제작자 씨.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오자, 빨리 들어와. 들어왔네, 너.
너 왜 튕겼냐, 진짜 뭐야?
몰루. 자, 여기 친구 있고요. 제 이름 김임마예요.
지금 하는 중이야?
어. 이제 너 목소리 다 들려. 채팅 안 쳐도 돼, 임마.
나 왜 죽어, 이거?
나?
나 왜 죽는데? 아니, 나, 이 자식아.
그거 이렇게 하면은 죽음.
왜?
그 성적 머시기 머시기 이것 때문에 이거 세 번 하면 튕기는데.
아, 그래서 튕기는구나.
이거 한 번 하면 죽고 두 번 해도 죽고 세 번 때는 튕겨. 아유, 호감기. 여러분, 네, 춤을 출 거예요, 친구하고. 친구는 오늘도 역시 옛날 이모티콘 쓰고 있고요. 미안한데 옆에서 이렇게 보면 다 보여.
Get out.
그래서 뭔가 이 노래 들어본 듯 알 듯 말 듯한데 제목은 몰라요. 들어본 것 같은데.
캔디스 겁나 타고 있어요. 아, 나 소리 낸다, 진짜. 겁나게. 정신 나간 것이 얼마냐?
오,
정신 나간 것이 얼마야? 나 정신 나간,
아, 나 본다고! 오백 원.
오백 원을, 나 오백 원을 왜 엿다 낭비하고 있어?
난 삼천 원을 왜 그 쉐들레치기 다섯 명 <laughs> 걷다 낭비한 거냐. 너, 나에 비하면 넌 아무것도 아니야. 나 흑우야. 아, 흑우까진 아니고. 그렇다 치면 쉐어님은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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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우냐?
이 썰어줘?
어, 도티가 나오려 하고 있어. 도티가 나오려 하고 있어. 호이자 짜이토 호이자 짜이토 호이자이토 호이자. 와, 출산이다. 그럼 안 튕겨.
너, 너 나한테 죽어봐.
근데 난 잘 안 되더라.
뭐야? 내 마법 침대 이름으로 날
와, 이거 오랜만에 본다. 얘 좀 스킨이 예뻐졌네. 야, 근데 너는 진짜 두세카루 아니야, 너.
똥. 색깔을 개재밌게 쓰고 우리 소리 마소리.
근데 맨날 죽잖아.
우리 소리 마소리.
두세카루, 너 두세카루 끼고 이긴 적이 없잖아.
마소리 아.
저 하나 팩트 해줄까? 팩트 하나 해주자면 너 두세카루 끼, 끼고 이긴 적이 없을 것 같아. 아, 발전기가 너무 쉬워요. 이지 쓰레기요. 이지 스낵!
<laughs> 야, 내 킬러가 나 잡길래 내가 스탑했거든?
뽀뽀뽀. 응?
그러니까 물음표 치고 내가 시크릿 퓨즈 이러니까 좀 하고 나
엄. 엄! 엄마! 자, 저는 이제 저 집 안에 들어가서 저걸 할 겁니다. 발전기요. 발전기 하러 들어가죠. 이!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못 봤나봐요. <laughs> 나이스! 난 두세 카르가 싫어.
왜?
날 팔백 원을 팔백 원이었나 천 원이었나 그걸 날렸거든.
일 분 삼십 초 못 버티고. 너무 못하는데? 왜 이렇게 이지하냐? 아, 노이지. 죄송, 죄송. 죄송! 에! 자, 김친구!
야, 끝나면 말해줘. 잠깐만, 술래! 시크릿 좀!
아, 잠만. 저작권. 우이짜. 저. 주하나! 너 왜 이렇게 스킬이 구려? 스킬이 구려요.
너 왜 죽었냐, 너?
내가 직접 재설정했는데?
테트리스, 테트리스. 야야야, 테트리스, 테트리스.
야, 야, 죽지 마, 죽지 마. 너 죽으면 저거 다음 라운드 못해. 야, 오 초 남기고 죽을, 오 초인가 삼 초인가 그거. 어.
근데 이거 뭐냐, 저거 제이가 저거.
슬래셔인데?
일단은,
slasher 너무 싫어. 제이슨아 돌아와줘. 제이슨아.
어, 야, 야, 야.
아니 우리 우리 제이슨 이슨 이슨 제이슨 어디 갔어? 어, 발전기 다 돌리러 가야지. 야미.
소리, 소리!
빵빵빠빵빵빵빵빵빵. 마수리!
근데 이거, 야, 근데 이거 플라스마 빔 있잖아. 이건 어떻게 쏘는 거냐?
몰라 그건. 그냥 쏘는 거야. 술소리 마수리 독수리.
어? 뭐야?
수리수리 마수리 독수리.
때, 시작했을 때 이렇게, 야, 시작했을 때 이렇게 해도 죽어?
빠빠빠빠빠빠빠.
야, 나 이거 방어막 껴줄 테니까 한번 내려와.
내가 어디 있는데? 그거 나 아니야. 나 지금 바깥에서 발전기 돌리고 있어. 똑같은 스킨 두 명이어서 헷갈리니까 나 그냥 머리 큰 거 할까?
아, 소리.
어우 쉣! 어디 있어? 이디야! 나는 축지법 쓰고 있는 거 나임. 나도 slasher 쓸 거야.
슬래터 저기 있네.
아, 잘 쓰는 사람은 얼, 얼마나 잘 쓰는지 몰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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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야,
응?
나만, 나만
뭔, 그게 뭔데? 치킨 댄스가 뭐, 뭐야?
그 이모티콘, 이모티콘이래, 이모트, 이마트.
궁금하니까 이거 발전기 다 돌리고 죽어야겠어.
야,
응?
쿨키즈를 살 거 아니면 좀 더 모아서 전기를 살 거 아니면 좀 더 모아서 롤리를 살 거 아니면 좀 더 모아서 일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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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에스를 살 거 아니면 좀 더 모아서 그 혼자 살 거 아니면 살까 아니면 좀 더 모아서 킬러의 스킨을 살까?
일 엑스.
야, 일엑스를 사?
어.
네. 일엑스가 좋아.
솔직히 나한테는 일 엑스가 더 좋아. 치킨데, 치킨데 사버려. 아니, 목이 너무 아, 야, 나 갑자기 거북목 됐어. 나 거북목 됐어.
야, 캐릭터 루비. 영어로 영어로 왜 모르고 완전 피자 피자 맞나요?
논리가 제일 어려워.
찬스 디스포터의 도박꾼들이 큰 승리를 거두기 전에 포기한다.
아, 그거 되는 거야?
하프 우 후 후. 데미지 일 믿어라.
붐, 붐, 붐.
언제나 강이더라.
난 논리 지금 이건 나의 어둠이다 이렇게 적혀있는데. 일 엑스, 일 엑스, 일 엑스. 그런 다음 부록에서 사악한 일 엑스, 일 엑스, 일 엑스를 언급했다.
뭐야 이거?
존
이거 뭐냐 이거 학살자 이름.
슬래셔요. 슬래셔 점점점. 쿨키드 오늘 팀 쿨키드 가입하세요. 존드 사 존드 삼월 십팔 일 로블록스를 플레이하지 마세요.
내가 할 거야.
<laughs> 예! 제가 한번 제가 일단 킬러인데요, 여러분. 얘를 작살내버릴게요. 작살 못 낼 것 같아요.
그냥 들어가 있어.
그래, 죽여. 구독자님들
아,
펍을 안 할게. 이렇게 되는 녀석 널 죽일 수밖에 없어. 나 그럼 너한테 실수를 해. 아니, 게스트가 너무 많아요.
제발.
한 대만? 아, 게스트가 너무 많아요. 한 대만. 제발, 얘들아. 아니, 게스트가 너무 많아요. 야, catty 너다. 이 모기야. 어. 모기. 모기. 모기샷. 모기샷. 모기. 모기. 샷. 아, 여보세요. 나 개인주의 한 명 잡았어요.
아니.
날 때려? 난 진심이다. 어디 가는지 모르겠지? 아니, 얘네가 막아요!
아, 진짜 겁나 웃기네. 왜 자기. 야, 너 체력 몇이었냐?
제발, 어씨.
너 진짜 체력 몇이었냐? 야, 너 체력 몇이었냐?
모르겠다고.
야, 너 체력. 야, 이거 개웃기네. 아, 잠깐만, 세븐 치킨 낄 거야. 야, 너 개새끼였냐, 설마, 너도?
아니? 아들을 쓰지 말던가.
맞네. 너구나. 하이? 너 아닌데?
난데?
너야? 닉네임이 너가 아니야.
야! 아니, 이런, 야, 이런 건 행운인데 킬러는 행운이 아니야. 돈이 칠백칠십칠이야.
물음표? <clears throat>
<laughs> 개스켰다. 누가 킬러 되면 참교육 해줄게.
어, 킬러. 어, 내 앞에 킬러 있어. 제발 더.
쟤 이미 죽었어. 빨리 뛰어 저거 마일스톤 사야 저거 못타 지금.
싫어.
쟤 개고수야 저거.
이거
저 개고수야 진짜.
잡아줘. 이놈이.
근데 너 왜 달리기 조절을 안 하냐? 달리기를 뗐다 뺐다 뗐다 뺐다 이러면서 조절을 해야 되는데.
살려줘.
나 이미 죽었다고!
그 개씨.
아니 저 사람들 내가 킬러일 때면 너를 적극적으로 도와주더만. 이 사람이 킬러면은 쫄아서 못해. 아니 불쌍하면 불쌍하면 카드를 쓰지 말던가. 잠깐만.
야, 돈이 벌써 이백 원, 벌써 이백 원인데 뭐냐? 왜 이렇게 많이 걸렸냐? 아니, 왜 이렇게 많이 걸렸냐?
이거 얘도 아는 앤데요. 티니천이래.
야, 드세카라 스킨 추천, 추천 좀 해줘. 야, 드세카라 스킨 추천 좀 해줘라.
주하나 근데 이백 원이 맞은 거였어? 나갔다. 아니 안 나갔네. 잠깐만. 아니 나가. 김 에이, V.
야!
뭐?
카드 스킨 해달라고.
멍청이. 진짜 있어.
멍청이가 어디?
나갔나?
멍청이가 뭐야?
머리 겁나 긴 거. 아, 야,
멍청이가 생긴 거라고?
머리 길쭉하네. 아, 내가 보여줄게.
그럼 네가 낀다는 소리야? 보여준다는 거야?
어.
가격이 얼마야?
몰라. 일단 김문호 좀.
가격이 얼마인지 봐, 이 자식아! 가격이 얼마인지 보라고! 가격 얼마인지 보라고 내가
아, 김문호 안 나간다고, 야, 망할. 아니, 야, 우리 딴 속 가자. 진짜 김문호가 안 나가, 임마.
보라고.
김문호 또 말 뭐라 하면서. 천이백오십 원. 천이백오십 원.
천이백이십 원?
어.
이거? 너가 진짜 이거 한 팔백, 팔백 이상? 만 원?
이거 없어.
그래서
아니, 나는 제일 좋은 스킨이 그거라니까, 가성비. 근데 겁, 겁나 멍청해 보인다. 네. 야, 엄마가 전화 끊으래. 바이.
바이.
바이.